안녕하세요. 스마트 할매입니다. 카카오톡으로 간편 로그인 자주 쓰시죠? 한번 누르면 바로 가입돼서 참 편한데요. 그게 내 정보가 퍼지는 지름길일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? 오늘은 내 카카오 계정이랑 연결된 앱들을 확인하고 필요 없는 건 정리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. 같이 스마트하게 정리해봐요. 카카오톡 켜고요. 오른쪽 아래 더보기 누르세요. 그리고 오른쪽 위에 설정 누릅니다.
그 다음 카카오 계정 계정 이용 외부 서비스 들어가세요. 자, 보이시죠? 쭉 나오는 이 앱들 다 내 카카오 계정이랑 연결된 서비스예요. 이제 정리할 차례예요. 정리하려는 앱을 눌러보세요. 맨 아래에 연결 끊기 버튼이 있어요. 이걸 누르시고 서비스명의 어플 이름을 입력한 후에 전체 동의 철회를 누르시면 연결이 해제돼요. 주의할 점도 있어요. 어떤 앱은 연결 끊으면 로그인이 안 되거나 기존 데이터가 삭제될 수도 있어요. 자주 쓰는 앱은 남기고 안 쓰는 건 과감하게 끊는 게 좋아요. 정보는 우리가 지켜야 하니까요. 할매가 알려드리는 디지털 청소법. 1년에 2번, 봄, 가을쯤. 내 스마트폰도 한번 정리해보세요. 첫째, 자주 쓰는 앱만 연동 유지. 둘째, 안 쓰는 앱은 과감히 연결 끊기. 셋째, 수집되는 정보 꼭 확인하기. 이렇게만 해도 내 개인정보 훨씬 안전해집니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내 정보, 내가 지키는 거예요. 디지털도 깔끔하게 정리하는 습관. 스마트 할매랑 같이 만들어가요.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. 구독 꾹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